갑자기 현금이 필요할 때 대출보다 더 간편한 현금 마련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인데요. 오늘 여러분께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주시고 소액결제 현금화로 간편하게 급한 현금을 해결해보세요. 영상 시청 전에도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정식 등록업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전문 상담원을 통해 자세한 안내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급한 현금이 필요한 순간 대출 말고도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인데요. 소액결제로 어떻게 현금을 마련하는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소액결제 현금화는 본인의 휴대폰에 있는 소액결제 한도를 사용해 신용이나 소득에 대한 심사 과정 없이 신청부터 입금까지 단 10분 만에 당일 최대 200만 원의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비상금 마련 방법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본인 명의 휴대폰에 있는 소액결제 이용 한도를 확인해봐야 하는데요. 이용 한도를 확인하고 한도에 맞춰 필요한 금액만큼만 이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온라인 플랫폼에서 모바일 상품권과 같은 거래 가치가 있는 실물의 상품을 구매합니다. 그 후 구매한 상품권을 매입하는 믿을 수 있는 정식 매입업체를 찾아 수수료와 절차를 안내받은 뒤 판매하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간편한 소액결제 현금화도 아무 업체에서나 이용하면 안 되는데요. 최근 소액결제 현금화 이용자가 증가하면서 이를 노리는 불법 업체들이 생겨나 간혹 사기 피해 사례가 생겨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이 급하다고 해서 홍보나 광고글에 현혹되지 마시고 반드시 이 업체가 안전한 정식 등록 업체인지 말도 안 되는 수수료를 제시하고 있지는 않은지 꼭 확인해봐야 합니다. 제가 아래 추천드리는 정식 등록 업체는 지금도 많은 분들이 믿고 이용해주시는 안전한 정식 등록 업체인데요. 상담 과정부터 전문 상담원이 진행 과정에 대해 자세하게 안내해주시기 때문에 처음 이용해보시는 분들도 어려움 없이 쉽게 이용 가능합니다. 급한 현금이 필요하시다면 지금 바로 한번 상담 받아보세요.